쿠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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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발.
에이.
요.
어.
아, 배고프다.
나도 배고파.
근데 우리 쿠키기계 고장났잖아.
진짜? 어떡하지?
어떡하긴 내가 만들어주면 되지.
와.
가자!
가자!
이게 뭐야?
짜란. 그럼 이제 친구들을 위해서 텔레토비 쿠키를 만들어 볼 거야. 재료를 소개할게. 박력분 밀가루.
박력 있게 소개해주세요.
박력분 밀가루. 베이킹 파우더, 제티가루와 소량의 버터, 그리고 설탕. 이게 끝입니다. 간단하죠? 자, 여기 박력분 밀가루를 부어줄 거야.
박력 있게!
야, 안 돼. 박력 있게 하면 안 돼. 조금 박력 있게.
오.
야, 얼마나, 계량은 얼마나 하는 거야?
어, 근데 사실 계량을 잘 몰라 내가.
계량 따위 안 해?
전기 충격 받은 줄 알았어.
얘 상상으로 계량. 오늘은 이 후라이팬 바닥만한 쿠키를 만드는 게 내 목적이야.
어?
오. 어, 그렇게 크게? 거의 달고난데?
그럼 자, 이 정도 넣어줄 거고, 버터는 이 밀가루에,
근데 계량은 얼마나 돼? 근데 버터를 이 상태에서 바로 넣어?
버터는 녹일 필요가 없대. 내가 일 편에서 녹여서 만들었다가 엄청 뭐라 그랬어.
정말?
자, 이렇게 버터를 조금 넣어줄게.
그런 거 필요하지 않아?
카메라가 되게 높이 있네.
지미집.
<laughs> 그리고 다음은 베이킹 파우더를 넣어줄 거야.
어, 전화 왔어.
밀가루.
보라돌이야.
어, 보라돌이에게 전화가 왔어. 우리 말고도 친구가 있나 보지.
내 거 아니고 아빠인데? 너.
아, 나구나. <laughs> 어. 양념 반 이렇게? 자, 이제 베이킹 파우더를 조금 넣어줄게. 반죽을 나눈 다음에 좀 하얀, 눈, 코, 입으로 하얀 걸 해야 되거든. 텔레토비 쿠키 뭔지 몰라. 야, 너네가 뭔지 모르는 거야. 걔는 얼굴이 까맣고 눈, 코, 입이 하얘. 이
눈코입 하얘?
아니야.
멍청이들아.
그냥 파였어.
눈코입 안 하얘.
아니야, 하얘.
하얘.
눈코입 하얘?
어.
파였어, 그냥.
자, 여기 이미지 보시죠? 봤지?
눈코입 안 하얘.
눈, 코, 입이 하얗잖아, 이 바보들아. <laughs> 이미지 봤냐?
안 하얘. 야, 눈코입 안 하얀데?
야, 너 하얘면 어떡할래?
찾아볼 거야.
야, 찾아봐! 새끼들아, 찾아봐.
찾아봤어.
어, 비속어 하지, 주의해주세요.
아, 삐 처리하겠습니다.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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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들아.
이것 봐. 그러니까 안 탄 거야.
아니, 그래서 흰색입니까? 까만색입니까? 여러분 말해보세요.
흰색.
그쵸?
이게 야, 양각과 음각이 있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 텔레토비의 자격이 위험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야,
네?
안 해, 안 해.
본인들이 위험합니다, 지금.
<laughs> 발효를 시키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안 뭉치는데, 반죽이?
뭉치고 있잖아요.
이거 좀 있으면 뭉쳐.
안 보이세요? 안 몰라 난 몰라 천번 만번
난 몰라.
이게 무슨 노래지?
말해줘도 몰라 몰라 사랑인지 뭔지 네 심장이 뚜뚜뚜뚜뚜뚜.
아, 이거 영상에 나올 거 아니야.
자, 벌써 향기가, 향기가 맛있겠죠? 자, 이제 반죽이 끝났고요. 요거를 이제 삼십 분 동안 냉장고에서 발효를 시켜줄 겁니다.
이것도 같이 발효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쵸.
안 드시려고 그랬죠?
에? 아니요. 어, 나나야!
깜빡하고 있었죠?
제발 가만히 있어.
깜빡하고 있었잖아.
안 까먹었어, 나나야!
깜빡하고 있었잖아. 솔직하게 얘기해.
너가, 너가, 너가 뭘 알아?
솔직하게 얘기해, 빨리.
텔레토비 쿠키도 눈, 코, 입 흰색이라고 아니라고 한 애가.
솔직히 흰색은 아니잖아요. 그쵸?
아니, 그럼 그게 까만색이에요?
그쵸? 어이가 없어.
까만색이냐고요.
까만색은 아니지.
그치?
그렇다고 흰 반죽을 거기다 콕콕콕 이렇게 찍은 건 아니라 이 말이야.
그걸 내가 표현하기 위해서 붙인다고 한 거지 그렇게 만든다고 한 게 아니잖아. 조수님 냉장고에 넣어주시고요. 음, 됐어? 그냥 대충 씌워서 넣어주세요, 조수님. 네, 됐어요.
아니, 안 되는데?
보다 못한 보라돌이의
어우. 저희 보라돌이가 약간 똑똑한 친구예요. 저희 무리 중에.
<laughs> 물이라고 하니까 동물들 같잖아. 역시 똑똑해.
예.
똑똑하다 진짜.
와우. 저희 무리의 지니어스. 브레인. 맡고 있습니다.
자꾸 나나 보고는 나가라 그래서 다음부터는 안 나오려고.
브레인 보라돌이.
<laughs> 무시하는 건가요? <laughs>
나갈 거야.
짠! 와! <laughs> 진짜 완벽하게 반죽이 완성됐고요. 이제 냉장고에서 삼십 분 동안 숙성, 삼십 분 동안 숙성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삼십 분 후에 만나요. 안녕. 아! <laughs> 네, 이제 삼십 분이 지났고요. 저희가 이제 그럼 쿠키 반죽을 꺼내서 구워보겠습니다. 따라라란따. 쿠키 반죽이 과연 발효가 잘 되었을지. 짠! 오! 반죽이 너무 잘 됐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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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이제 프라이팬을 예열을 시킨 다음에 쿠키를 올려서 구워줄 거예요.
뚜껑 없어도 돼? 나 뚜껑 없는데?
음, 없어도 돼?
프라이팬?
되겠지 뭐.
오븐에 뚜껑 있어야 되잖아.
그니까. 너 저번에 뚜껑으로 했었어. 뚜껑.
오븐 없으면, 아니 뚜껑 없으면 오븐 역할이 안 되잖아. 열기.
호일로 싸면 되지.
그래.
오, 과연 그녀는 하고?
납작하게. 오.
오.
오!
좀.
Not bad.
네.
음, 요!
연기 난다.
오, 씨, 뜨거워. 오, 뜨거워. 짠! 이제 이대로 익혀주겠습니다.
뚜, 뚜껑, 뚜껑.
타는 거 아니, 타는 거 아니지? 뚜껑을 덮은 채로
와우.
이게 얼마나 해야 돼?
이대로 한...
모른대. 딱딱해질 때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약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이대로 딱딱해질 때까지 구워줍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만나요.
진짜 뻔뻔해.
야, 뭐야, 연기 뭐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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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자,
아, 냄새.
오야, 오야, 죽을 것 같아.
자, 자, 여러분 이제 쿠키가 완성.
머리가 타서 그렇게 꼬불꼬불한 건가요?
조용히 하세요. 어. 여러분, 쿠키의 모습을 한번 보실까요? 따라라란 딴 딴따라란.
와, 진짜 지옥에서 온 쿠키. 하나도 안 익었어. 어떡해.
어, 눈 매워.
야, 찔러봐. 한 번만 찔러봐.
오!
야, 하나도 안 익었어.
우후!
뭐가 문제였을까?
김지수가 문제야. 야,
어.
자, 이제 이걸 이거를 접시에 담아서 친구들에게 대접해 볼게요.
부침개인데?
먹기 싫어요.
실험실인가 본데 안 먹고 싶어요. 드는 기계.
자, 이제 친구들에게 텔레토비 쿠키를 선물해 줄게요.
살려주세요. 아니 근데 이거는 쿠키가 저거 쿠키가 아니잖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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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기다렸지?
반 배탈 날 것 같아.
짠, 너네가 배고프다고 해서 내가 쿠키를 만들었어. 내가 먹기 편하게 숟가락 갖다 줄게. 자, 우리 용감한 뽀부터 시식. 헉, 맛있겠다.
야, 야,
와!
반죽.
야.
오, 오, 속은 익었네.
바닥이 뭔 개소리야.
Three, two, one.
야, 오버하지 마. 야, 나나 먹어봐.
아, 안 먹고 싶어요. 안 먹고 싶어.
나나 시식.
Two, one.
I need somebody, not just any.
이거?
그래도 똑같아.
눈알.
아, 싫어.
그럼 눈알 먹어봐, 눈알. 어때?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이거 뭔가 순서가 잘못됐어. 만든 사람이 먼저 먹어봐야 될 것 같아.
Three, two, one.
그, 야, 우리가 떠주자.
왜 이렇게 많이 드세요?
야, 대박이야.
뚜비가 만든 텔레토비 쿠키.
아무 맛
많이 먹어야지.
와, 많이 먹어야지.
불난 것 같아.
웃어 웃어. 표정 관리 안 된다. 표정 관리 안 된다.
응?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뻔뻔하다.
음!
야, 유튜브 하면 저렇게 뻔뻔해지는 거야.
진짜. 그니까.
음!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요.
와, 한 입에 다
와.
제 친구들이 오버한 거였어요.
먹어봐, 그거. 와. 야, 한 입에 다, 야, 내려놓지
아, 정말.
진짜 무섭다.
말고. 닦지 마시고요.
정말. 네, 오늘 이렇게 귀발이의 텔레토비 쿠키 만들기 성공적으로 끝났고요.
그렇게 놀란.
다음 요리는 무엇이 될지 참 기대가 됩니다. 다음 요리 만들 때도 친구들에게 꼭 맛있게 선물할게요.